오늘은 좀 큰 건설 현장에 왔습니다. 큰 건설 현장답게 오자마자 안전교육 받으라 하네요. 추우니까 문 닫고. 안전교육장도 꽤 크고 깨끗합니다. 혈압도 재고 저도 재봅니다. 통증이 적다는데 개 아픕니다. 코로나 검사도 해줍니다. 음성. 안전교육 받고 현장 도착하자마자 간식 먹으랍니다. 건빵, 머스켓, 고소미. 맛없는 것만 모아놨나 봅니다. 아니 이거 사료 아님? 간식 먹으면서 현장 둘러보기. 아저씨도 유튜버예요? 그리고 눈 감았다 떴는데 점심시간 됐습니다. 점심은 가까운 곳에 있는 한바식당. 전에 먹었던 곳보다 깔끔하고 반찬이 되게 많아요. 하지만 제육볶음 없는 게 서운하네요. 한바식당 비주얼 테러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어차피 살려고 먹는 거니까 비주얼이 어떻든 상관없습니다. 뜨끈한 미역국 한 입. 음식은 대체적으로 맛있지만 닭볶음탕 닭이 너무 퍽퍽해요. 제발 제육볶음 주세요. 한바식당에서만 챙겨 먹을 수 있는 야채, 아메리카노. 얼죽아의 아메리카노 제조법. 한 끼 가격은 7,000원으로 역시 저렴합니다. 커피 먹고 나와서 맑은 하늘 바라보다 안전교육장 와서 휴식을 취합니다. 1분도 안 지난 것 같은데 바로 투입. 해가 갑자기 사라져서 추워졌습니다. 근데 이분들은 점심을 안 드시나요? 땅 파는 소리가 안 멈춰요. 신문물 발견했습니다. 자석인데 이거 들고 다니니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뭐냐고 물어봅니다. 이 장비 하나면 노가다 인싸 쌉 가능입니다. 또 어느새 돌아온 간식 시간. 음료는 머스켓, 그리고 도넛. 이 도넛 퍽퍽해서 먹다 기도 막힐 뻔했습니다. 이럴 거면 간식 주지 마. 다 먹고 나서 집게 획득. 이 집게로 이렇게 쓰레기를 줍습니다. 근데 이거 뭔가요? 제가 2010년도에 노가다 했을 때는 저런 노란 판때기가 없어서 발 푹푹 빠져서 멍들었던 기억이 나네요. 한 10분 하다가 시간 돼서 발 털어주고. 정말 고된 하루였습니다. 노을 바라보며 퇴근.
끝.
With you, I can't be sad with you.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. With you, I wanna stay with you.